자, 이번 4월 15일이 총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전반적인 전망과 함께 개인적인 각오, 그리고 민주당 예비 후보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번 진솔하게 한번 해주십시오.
예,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 또 우리 동구의 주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여러분 지난 1년 동안 문재인 정부의 여러 정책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하셨죠. 그래서 저희들에 대해서 많이 화도 나시고 또 회초리도 많이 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번에 사실상 이렇게 코로나19 같은 이런 어찌 보면 횡액을 맞은 겁니다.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친 겁니다. 이런 사정이 딱 발생을 하니까 누가 여러분 편을 들어줍니까? 철 모르는 것들이 전국에서 대구를 봉쇄시키라는 헛소리를 하지 않나. 대구는 이제 사람이 오더라도 그분들은 출근도 시키지 마라 하고는 이런 엉터리 분위기에서 누가 대구 시민을 위해서 총대를 메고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하고 등에 칼 꼽지 마라 하고 누가 합니까? 좋든 싫든 여러분의 사랑을 듬뿍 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집권 여당의 책임을 다하겠다는, 그래도 대구에서 더불어민주당으로 출마하겠다는 이 후보자들의 악착 같은 그런 의지가 지금 사실은 이번에 1조 400억을 더 합친 2조 한 4천억 되는 그런 돈을 우리 대구에 가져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정말이지 여러분들이 그렇게 귀한 자식이다, 애지중지 키우던 그 양반들요, 이번에 공천 걸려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우리 점잖은 홍의락 의원께서 그래도 뭐 밑에서 전화 많이 해줬지 이카 싶디다마는 대구시 공무원들한테 물어보세요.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여러분, 그동안 참 여러분들에게 뭐 사랑 못 받은 게 정말 저희들은 얼마나 한이 맺히겠습니까? 그러나 이번에는 이제 괜찮은 물건들 이번에 좀 많이 나왔습니다. 바로 동구에는 서재희가 있잖아요. 아까 이야기했죠. 무슨 영국 가서 경제 MBA 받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사람 마음에 경제가 우에 움직이는지 안다 이 말입니다. 증권회사에서 직접 상품도 팔아보고 기획도 해보고 노동조합 운동도 해보고 가진 사람 입장, 몇 푼 가지고 오돌오돌 떠는 그런 중산층 입장, 그게 뭔지도 모르지만 뭔가 잘 살게 해달라는 서민의 입장 다 겪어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여기서 있을 때 우리 더불어민주당 상근 부대변인으로서 당당하게 자기 이름으로 논평도 발표하고, 그리고 어설프게 경제 어설프게 말해가 안 됩니다. 반풍수 뭐 한다고요? 그게 없으니까 정확하게 지금 시기에 뭐가 겁나는 줄 알고 그걸 해냈던 게 서재희 아닙니까? 서재헌 후보뿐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대구 경북에 25 국회의원 후보가 나섰습니다. 지금 23대 2인데 이 모양입니다. 여러분 지금 분위기로는 25대 빵 만들면 대구가 그래 뭐 자존심 살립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대구 경북에 우리 평균 지지율이 한 30% 됩니다. 우리 쓸만한 당선자 25석 중에서 30% 한 7, 8석만 좀 주시면 우리가 바꿔볼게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후보들 화이팅입니다.
네. 네. 아, 뭐 김부겸 위원장님 밥값은 1조입니까? 근데 <laughs> 1조.
야, 좀 저 외심다.
예, 한 100년 정도.
예.
예.